안녕하세요. 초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액괴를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입니다. 이것은 이제 물액괴예요. 근데 잘 흐르지 않잖아요. 그래서 살짝 물이 부족해서 그래요. 제가 하루 동안, 하루 전에, 어제 이걸 만들었는데 하루가 지나서 살짝 물이 살짝 증발했나 봐요. 손에는 안 묻습니다. 이렇게 묻는다고 치면 이렇게 바로 튀어집니다. 근데 이렇게 물액괴 같네요. 재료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액괴 없이 만들기인데요. 이제 이걸 이제 무시해 주시고요. 액괴 없이 물액괴인데 이제 출처는 트민이고요. 원래 민트라고 지으려고 했, 했나봐요. 그래서 두 개 다 써놨고요. 이렇게 오, 이렇게 했는데 초아였습니다. 바이바이.